騎士姫の命によりこの戦場を預かる。指揮官、アイリス補強騎士団の力をうまく導いてくれ。
나, 나 전진 안 넣었지? 빠르게 넣어. 어, 넣었네? 근데 여기 탄종 이름에, 아, 탄종 아이콘에 이름 없앤 거 왜 없앤 걸까? 난 진짜 아직도 이해가 안 돼. 아, 근데 전함이 빨아먹을 전함이 몇 없는데? 순양함들은 다 애매하고, 아, 얘는 백 가면 뒤지고, 얘도 애매하고, 나폴리? 아, 쌉탄으로 딜 못 넣고, 아즈마, 아, 그나마 아즈마인데 쟤도 오버매치를 한단 말이지.
油断するな。
빌드 구경 한번 할까? 시작. 바자는 왜 자고 있냐? 그래도 좀 멀쩡한 애들이 많네. 일단 저 누구냐, 야마토가 제 천적이거든요. 삼십이 밀리미터 오버매치 때문에.
指定エリアに急ぐぞ。
어 쉣. 누구냐 누구냐 저 뒤에. 야, 세, 세, 세일럼인데 저거. 좆됐다. 여기 붙어. 시마 잡아. 호!
私たちが戦果だ。
전진! 야, 근데 잠깐만, 하나가 더 있잖아. 뭐야? 아니야, 주말 아침 아니야. 여기는 토요일 저녁이야. 북미라. 저 뭐냐, 야마토? 야, 난 못 쏜다, 야마토. 저각포라서. 너넨 저각포 쓰지 마라.
指揮官、
옛날 워십이었으면 이런 거 모델, 그 데미지 모델 없었는데.
気を引き締めていこう。全艦、指定エリアへ向かえ。
왜 야마토가 아직 안 죽었지? 기타카, 저 웰란드인가 여기? 아, 스팟 그러네.
指揮官、勝利は目前だ。油断するなよ。全艦、援護射撃を頼む。命中だな。やるじゃないか。
제발 불나라, 제발 불나라, 제발 불나라. 안 났네.
駆逐艦を発見した。
잠만, 야, 쟤 왜 자꾸 칠 킬로에서 스팟됨? 저 뭐임? 제발! 아, 또 뭔데? 뭐가, 아, 키타카즈인가? 뭐가 났었어, 뭐가 났었어. 넌 괜찮아.
主砲塔被弾。指揮官、対応が必要だ。主砲塔被弾。
설마 열로 갔는데 막 어뢰 날아오진 않겠지? 에이, 설마. 우리 팀이 근데 너무 안 죽었는데요? 혼자 죽었네.
얘 삼 번에 뭐 찍은 거지? 포회전인가? 아니야, 레피는 이런 애들은 죽어주는 게 맞아. 그래야 게임이 빨리 안 끝나요. <laughs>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그게 맞다. 공리주의적으로 죽어주는 게 맞다. 야, 너 침수 날 거지? 글로 가면 아사쇼가 또 있단다? 글로 가면 안 되지 않겠니? 포 절반을 소... 양보해. 야, 근데 얘네 왜 나 백 까고 있는데 안 쏘냐?
指揮官、勝利は目前だ。
뭐임?
油断するなよ。
잠깐! 아와가 안 죽었잖아. 어째서지? 엿보기 구멍 간다잉? <laughs> 뭐가 나 쏘는데? 아, 세일럼! 나폴리! 숨 참아, 숨 참아, 숨 참아, 숨 참아.
指揮官、勝 利は目前だ。
숨 참아야만 해.
油断するなよ。
야, 나폴리가 십 킬로미터에서 북폭 안 나온다? 날 안 쏘고 있구나. 아사시오 쏘는구나. 그러면 안 되지. 야, 근데 이게 전함이 없으니까 딜 로스가 크다? 딜이 안 쌓여.
나 쏘냐? 날 안 쏜 걸 후회했겠지? 야, 진짜 순식간에 녹았다. 세일럼. <laughs> 아, 도파민 젓갈 이 호기.
やったぞ指揮官、私たちの勝利だ。え、ご褒美にデート？な、何を言っているんだ。
뭐야, 우리 팀에 키타카미 있었어? 띠용. 시마카즈 만 이천, 웰란드 만 이천.